대박! 일본의 한 고등학교에서는 이 감탄사가 자주 들려옵니다. 한국의 매력에 푹 빠진 일본 학생들은 수학여행지로 당연히 한국을 선택했다고 하는데요. 기대했던 만큼 만족스러운 수학여행을 다녀왔을까요? 그들이 만난 한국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교토국제고 이 학년 담임교사 하라다 켄지입니다. 제일교포 삼 세인 저는 이번에 학생들과 함께 한국으로 수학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우리 학교가 한국 수학여행을 가게 된 배경에는 작년에 잊지 못할 사건이 있습니다. 전교생 백오십육 명밖에 안 되는 작은 우리 학교가 고시엔 대회에서 우승한 것입니다. 일본 전국에서 약 사천 개나 되는 고교 야구팀이 참가하는 이 대회에서 우승한 것은 거의 기적과도 같은 일이었죠. 구 회 말 이아웃의 마지막 타자를 상대로 우리 에이스 투수 김준호가 던진 공을 상대 타자가 헛스윙했을 때의 그 순간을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교토 국제고 우승 이라는 아나운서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고 고시엔 구장에 우리 학교 교가가 울려 퍼졌습니다. 동해바다 건너서 야마토 땅은 거룩한 우리 조상 옛적 꿈자리. 한국계 학생들이 많은 우리 학교의 교가가 일본 전국에 중계되는 순간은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평소 일본 사회에서 이 등 국민, 삼 등 국민, 국민 취급받던 제일교포 학생들이 그날만큼은 일본 전체가 주목하는 영웅이 되었죠. 우승 이후 학교의 위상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수십 년간 우리 학교와 학생들을 무시하던 사람들도 교토의 자랑, 일본의 자랑이라며 환영 현수막을 내걸었습니다. 학생 모집에도 큰 변화가 있었고 일본 각지에서 우리 학교의 교육 방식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학교 측에서는 고시엔 우승을 기념하여 특별한 수학여행을 계획하기로 했고 그 목적지로 학생들의 뿌리인 한국이 선정되었습니다. 저 역시 제일교포로서 한국을 방문한다는 생각에 설렜고 학생들에게도 의미 있는 경험이 될 것이라 기대했습니다. 수학여행 준비 과정에서 가장 놀라웠던 것은 학생들의 열정적인 반응이었습니다. 평소라면 수학여행 준비 모임에 몇 명만 겨우 참석하는데 이번에는 거의 모든 학생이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현재 일본 십 대들 사이에서는 한국 문화가 그야말로 열풍입니다. 패션, 음악, 음식, 게임, 화장품까지 모든 분야에서 한국 문화는 트렌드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과거 일본 문화가 한국에 영향을 미쳤던 시기가 있었다면 지금은 완전히 반대 상황이 되었습니다. 특히 놀라운 것은 일본 청소년들이 일상 대화에 한글 단어나 표현을 자연스럽게 섞어 쓰는 현상입니다.
대박, 오빠, 언니, 화이팅 같은 한국어 표현이 일본 십 대들의 대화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었고 에스엔에스에서는 한글로 짧은 문구를 작성하는 것이 유행처럼 번졌습니다. 심지어 일부 학생들은 한국 아이돌의 팬미팅에 참석하기 위해 한국어를 자발적으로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학생들은 한국 여행에서 꼭 방문하고 싶은 장소들에 대한 의견을 활발히 제시했습니다. 특히 명동, 한강공원, 그리고 케이팝 관련 장소들이 인기 있었습니다. 한 여학생은 한국에서 꼭 명동 가야 해요. 거기 올리브영에서 화장품 사고 싶어요. 라고 열정적으로 외쳤고, 다른 학생은 드라마에서 한강공원에서 치맥 먹는 걸 봤는데 맥주를 마실 순 없겠지만 드라마 주인공처럼 그 장소를 느껴보고 싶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여학생들은 특히 K-뷰티 제품에 대한 관심이 높았습니다. 본고장에서 직접 구매하는 것이 훨씬 저렴하다며 이미 살 제품 목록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많은 여학생들이 한국 남자들을 실제로 보는 것에도 설레하고 있었습니다. 하야시 유카 학생이 한국 남자들은 정말 드라마에서처럼 잘생겼을까요? 라고 호기심 어린 표정으로 물었을 때 교실에 있던 여학생들이 일제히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남학생들 사이에서는 K게임에 대한 이야기가 주를 이뤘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나 오버워치 같은 일본에서도 인기 있는 게임의 본고장을 방문한다는 사실에 흥분했고 피씨방 체험에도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또한 남녀 학생 모두 케이팝에 열광했으며 좋아하는 아이돌 그룹의 포스터나 앨범이 있는 상점을 방문하길 희망했습니다. 심지어 일부 학생들은 우연히 아이돌을 마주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품고 있었습니다. 여행 코스를 계획하는 과정에서 학생들은 세 가지 장소를 필수 방문지로 강하게 요청했습니다. 첫째는 롯데월드타워였습니다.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높은 빌딩이라는 점과 유리바닥에서 서울 전경을 감상할 수 있다는 사실이 학생들을 크게 매료시켰습니다. 스기모토 다이치 학생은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높은 빌딩이라고 하던데 거기서 서울 전체를 내려다보고 싶어요라며 기대감을 표현했습니다. 둘째는 방탈출 게임이었습니다. 요즘 십, 이십 대 사이에서 가장 힙한 활동으로 꼽히는 방탈출 게임은 한국이 세계적인 메카로 알려져 있어 학생들의 관심이 컸습니다. 홍대 지역의 유명한 방탈출 카페에서 학급 전체가 함께 도전해보고 싶다는 의견이 압도적이었습니다. 셋째는 명동에서의 충분한 자유시간이었습니다. 여학생들은 올리브영을 비롯한 화장품 매장 방문을 위한 시간이 필요하다고 강조했고, 남학생들은 전자상가나 피씨방을 경험하고 싶어 했습니다.
학생들은 최소 두 시간 이상의 자유시간을 간절히 요청했습니다. 이러한 학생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일정을 조정하며 저는 이번 여행이 단순한 관광이 아닌 진정한 문화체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롯데월드타워 방문, 홍대에서의 방탈출 게임, 그리고 명동에서의 자유 쇼핑 시간은 학생들의 강력한 요청에 따라 최종 일정에 반영되었습니다. 수학여행을 일주일 앞두고 진행된 최종 설명회에서 학생들의 표정은 그 어느 때보다 들떠 있었습니다. 특히 자신들이 제안한 장소들이 실제 일정에 포함된 것을 확인하고는 기대감이 더욱 고조되었습니다. 이 시간의 비행 끝에 우리 일행은 인천국제공항에 발을 내디뎠습니다. 터미널의 웅장한 천장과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은 첫인상부터 학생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습니다. 우와, 여기 정말 미래에서 온 것 같아요. 와타나베 히로시 학생이 입을 다물지 못하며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공항 곳곳을 돌아다니는 안내 로봇이었습니다. 로봇이 유창한 일본어로 인사를 건네자 학생들은 순간 놀란 표정을 지었고 곧이어 폭소가 터졌습니다. 몇몇 학생들은 로봇과 기념사진을 찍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출입국 절차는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디지털 키오스크에서 여권 정보와 생체 정보를 스캔하는 자동화된 시스템에 모두가 감탄했습니다. 일본에서도 이런 시스템이 있으면 좋겠어요. 줄 서서 기다릴 필요가 없잖아요. 키무라 토모코 학생이 말했습니다. 수화물을 찾는 동안 저는 공항 로비에서 미리 예약해둔 유심칩을 픽업했습니다. 학생들에게 나눠주자 모두 기뻐하며 즉시 스마트폰을 설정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지 인터넷에 연결되자마자 가족들에게 안전하게 도착했다는 메시지를 보내고 에스엔에스에 도착 소식을 알리느라 분주했습니다. 공항에서 전용 버스를 타고 서울로 향하는 길은 또 다른 경험이었습니다. 넓고 잘 정비된 고속도로, 눈에 들어오는 초현대식 건물들, 그리고 곳곳에 자리한 커다란 디지털 광고판은 마치 미래도시에 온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선생님, 서울은 정말 도쿄와는 다른 느낌이에요. 모든 게 더 새롭고 화려해 보여요. 노구치 료타 학생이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서울에 도착한 첫날, 우리는 경복궁으로 향했습니다. 근위병 교대식을 운 좋게 볼 수 있었는데 화려한 전통 의상과 정교한 의식 절차에 학생들은 넋을 잃었습니다. 궁궐 내부를 거닐며 한국의 역사와 문화에 대한 설명을 들었고 특히 일본과 다른 건축 양식에 많은 학생들이 흥미를 보였습니다.
궁궐 주변에서는 한복 대여점을 발견했고 학생들은 너나 할 것 없이 한복을 입어보고 싶어 했습니다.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의 한복을 고르는 시간부터 즐거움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파란색 저고리가 제 피부톤에 잘 어울릴까요? 타케우치 마이 학생이 거울 앞에서 한복을 대보며 물었습니다. 한복을 입은 학생들의 모습은 마치 타임슬립한 듯 했습니다. 현대적인 헤어스타일과 메이크업에 전통 한복이 어우러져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냈고 모두가 서로의 모습에 감탄했습니다. 경복궁을 배경으로 한 사진 촬영은 그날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그 후 우리는 남산 서울타워로 이동했습니다. 서울의 중심부에 위치한 이 상징적인 타워에서 학생들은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뷰를 즐겼습니다. 특히 사방으로 펼쳐진 도시의 전경은 압도적이었고 학생들은 저마다 스마트폰으로 열심히 사진을 찍었습니다. 다음으로 방문한 곳은 서울의 최신 랜드마크인 롯데월드타워였습니다. 세계 육 위, 오이시디 국가 중 일 위 높이를 자랑하는 이 초고층 건물은 학생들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오백오십오 미터라니 정말 믿기지 않아요. 사카이 켄지 학생이 고개를 한껏 젖혀 건물의 끝을 보려 애쓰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지상 백이십삼 층, 지하 육 층으로 총 백이십구 개 층의 롯데월드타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초고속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동안 귀가 먹먹해지자 학생들은 신기해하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귀가 이상해요. 마치 비행기 타는 것 같아요. 모리아키라 학생이 귀를 만지며 말했습니다. 서울스카이 전망대에 도착하자 학생들은 탄성을 내뱉었습니다. 맑은 날씨 덕분에 서울 전체가 발 아래 펼쳐졌고 한강이 도시를 가로지르는 모습이 마치 그림 같았습니다. 유리바닥으로 된 스카이데크는 특히 인기였는데 용기를 내어 바닥 위에 서서 인증샷을 찍는 모습이 재미있었습니다. 진짜 무서워요. 하지만 이런 경험은 처음이에요. 쿠로다 유키 학생이 조심스럽게 유리바닥을 밟으며 말했습니다.
На снижение к две тысячи двадцать пятому году распространенности табака до двадцати табака
롯데월드타워 내 쇼핑몰에서는 학생들에게 자유시간을 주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오천오백만 명이 방문했다니. 이 복합 쇼핑몰은 다양한 브랜드 매장과 팝업 스토어, 식당들로 가득했습니다.
комфортнее. Однако специалисты в области медицины уверены в обратном. Комфортнее. Однако специалисты
특히 식품관에서는 한국의 다양한 간식과 디저트를 맛보는 즐거움이 있었습니다. 선생님, 이 붕어빵은 일본의 타이야키와 비슷한데 맛이 조금 달라요. 야마모토 사쿠라 학생이 붕어빵을 한 입 베어 물며 말했습니다. 홍대 지역 방문은 출발 전 학생들이 가장 기대했던 일정 중 하나였습니다. 이 장에서 논의했던 요즘 힙한 십 이십 대 문화체험의 일환으로 학생들은 한국의 최신 트렌드를 직접 경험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중 특히 관심을 보였던 것이 방탈출 게임이었습니다. 사전에 예약한 퍼즐 이스케이프는 홍대에서 가장 유명한 방탈출 카페 중 하나였습니다. 학생들은 네 명씩 팀을 이루어 미스터리 연구소와 비밀의 도서관 두 개의 테마에 도전했습니다. 우리 꼭 시간 안에 탈출하자. 다나카 신지 학생이 팀원들을 격려했습니다. 테마룸에 들어가자마자 학생들은 완전히 다른 세계에 빠져들었습니다. 평소 수업 시간에는 조용하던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단서를 찾고 퍼즐을 풀고 서로 아이디어를 나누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두 시간 후 모든 팀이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비록 힌트를 몇 번 사용했지만 성취감에 들뜬 학생들의 얼굴은 그 어느 때보다 밝게 빛났습니다. 정말 짜릿했어요. 일본에서도 방탈출을 해봤지만 여기는 수준이 다르네요. 특히 스토리가 훨씬 탄탄해요. 아오키 레이 학생이 두 팔을 들어 올리며 기뻐했습니다. 명동에서는 쇼핑의 즐거움을 만끽했습니다. 학생들에게 두 시간의 자유시간을 주었는데 여학생들은 대부분 화장품 매장으로, 남학생들은 전자제품 매장과 스포츠용품점으로 향했습니다. 여학생들 사이에서는 특히 한국 로드샵 화장품 브랜드가 인기였습니다. 그들은 에스엔에스에서 미리 찾아본 제품들을 하나씩 구매하며 즐거워했고, 특히 한국 특유의 과한 서비스와 사은품에 감동했습니다. 선생님, 이거 보세요. 마스크팩 한 세트 샀는데 샘플이 이렇게나 많이 들어있어요. 후지와라 하루나 학생이 쇼핑백을 들어보이며 말했습니다. 남학생들은 대부분 게임샵과 피씨방을 탐험했습니다. 한국의 피씨방 문화는 일본과 다소 달랐고 학생들은 그 차이점을 흥미롭게 관찰했습니다. 한국 피씨방은 정말 편하네요. 음료수도 무제한이고 게임 환경도 최고예요. 오노다이치 학생이 피씨방에서 나오며 감탄했습니다. 그날 저녁 학생들을 숙소에 데려다 준 후 인솔 교사들은 근처 치킨집에서 모였습니다. 한국의 유명한 치맥 문화를 경험하고 싶었던 우리는 프랜차이즈 치킨집을 찾아 들어갔습니다. 이런 맛은 처음이네요. 바삭한데 촉촉하고 양념이 정말 특별해요. 마스모토 선생님이 치킨을 한 입 베어 물고 말했습니다. 시원한 생맥주와 함께한 치킨은 하루의 피로를 날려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우리는 학생들의 반응과 내일의 일정에 대해 이야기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다음 날은 한강공원을 방문했습니다. 넓은 초록 잔디밭과 강변을 따라 조성된 자전거 도로, 그리고 다양한 문화공간이 있는 한강공원은 학생들에게 색다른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선생님, 우리도 자전거 빌려서 타볼 수 있을까요?
고토 유지 학생이 흥미롭게 자전거 대여소를 가리키며 물었습니다. 우리는 한강 자전거 대여소에서 자전거를 빌려 한강변을 따라 달렸습니다. 시원한 강바람을 맞으며 달리는 기분은 상쾌했고 서울의 도시 풍경을 새로운 각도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자전거를 반납한 후에는 한강 유람선을 타고 서울의 전경을 감상했습니다. 유람선에서 바라본 서울의 모습은 육지에서 볼 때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었고 학생들은 갑판 위에서 끊임없이 사진을 찍었습니다. 강 위에서 보는 도시는 정말 아름다워요. 마치 영화 속 한 장면 같아요. 이토 미도리 학생이 감탄했습니다. 강남 지역 방문은 또 다른 서울의 모습을 경험하는 기회였습니다. 현대적인 고층 빌딩들과 세련된 상점들, 그리고 분주하게 오가는 사람들은 서울의 역동적인 측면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곳이 K 드라마에 자주 나오는 그 강남이군요. 정말 세련되고 현대적이에요. 시마다 준코 학생이 주변을 둘러보며 말했습니다. 마지막 날 저녁, 우리의 서울 여행은 시티 투어 버스로 화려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층 오픈 버스를 선택했는데 이는 학생들에게 큰 인기였습니다. 초저녁부터 시작된 투어는 서울의 다양한 명소를 지나며 서서히 밤으로 변해가는 도시의 모습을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위에서 보는 서울의 모습이 정말 환상적이에요. 나카지마 하루키 학생이 이 층 버스에서 손을 흔들며 외쳤습니다. 버스는 광화문, 세종대로, 청계천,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디디피 등을 지나며 서울의 역사와 현대가 공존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디디피의 미래적인 디자인은 밤에 더욱 빛났고 학생들은 그 독특한 조명에 매료되었습니다. 이 건물은 마치 외계 우주선 같아요. 누가 디자인한 거죠? 사와다 에이지 학생이 궁금해했습니다. 한강 다리를 건널 때는 모두가 탄성을 내뱉었습니다. 강 위에 반사된 도시의 불빛은 마치 별이 쏟아진 듯했고 그 아름다운 광경에 학생들은 한동안 말을 잊었습니다. 이 풍경 정말 잊지 못할 거예요. 쿠보타 아오이 학생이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투어의 마지막은 남산타워였습니다. 밤에 보는 남산타워의 조명은 낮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었고 타워 주변에서 바라본 서울의 야경은 여행의 완벽한 마무리였습니다. 시티 투어를 마치고 숙소로 돌아가는 버스 안에서 학생들은 이번 서울 여행의 추억들을 서로 나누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설렘부터 마지막 밤 야경 투어까지 서울에서의 삼 일은 짧지만 강렬한 경험으로 모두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한국은 생각보다 훨씬 더 매력적인 나라였어요. 꼭 다시 오고 싶어요. 모리유카 학생의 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일본으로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저는 이번 여행이 학생들에게 어떤 의미였을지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그들에게 새로운 시각과 경험을 제공한 소중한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집에 도착해서 구매한 화장품들을 정리하며 더 많이 사올 거라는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특히 어머니께 선물한 주름 개선 세트를 사용해 보신 어머니의 만족스러운 표정을 보니 친구들을 위한 선물도 더 다양하게 준비할 거라는 아쉬움이 들었습니다. 학교로 돌아온 후 수학여행 보고서 발표회에서 학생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이번 여행이 그들에게 어떤 의미였는지 더 명확히 알 수 있었습니다. 타나카 유지 학생은 롯데월드타워에서의 경험을 생생하게 발표했습니다. 서울 스카이에서 본 풍경은 정말 압도적이었어요. 특히 유리바닥 위에 서서 찍은 사진은 제 에스엔에스에서 가장 많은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친구들이 다들 부럽다고 했어요. 미야자키 사쿠라 학생은 한국 화장품에 대한 소감을 열정적으로 나눴습니다. 올리브영에서 산 토너와 에센스를 사용해보니 피부가 확실히 달라졌어요. 특히 십 일 행사로 사서 친구와 나눠 쓰고 있는데 가격 대비 품질이 너무 좋아서 정말 만족스러워요. 다음에 또 갈 수 있다면 더 많이 사올 거예요. 나카무라 켄지 학생은 방탈출 게임에 대한 재미있는 추억을 공유했습니다. 처음에는 부끄러워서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못했는데 점점 게임에 몰입하게 되었어요. 특히 마지막 문제를 제가 해결했을 때 팀원들이 환호해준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일본에 돌아와서도 친구들과 방탈출 카페에 가보았는데 한국만큼 규모가 크지는 않더라고요. 카토 유미 학생은 한국 음식에 대한 감상을 나눴습니다. 삼겹살, 떡볶이, 비빔밥 모두 맛있었지만 특히 치킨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그 맛이 지금도 생각나요. 집에서 한국 요리 레시피를 찾아서 만들어 보고 있답니다. 이와 같은 구체적인 소감들을 들으며 학생들의 의견이 적극 반영된 여행 일정이 그들에게 더 큰 만족감을 주었다는 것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롯데월드타워, 방탈출 게임, 명동에서의 자유시간 등 학생들이 직접 요청한 장소들이 전체적인 만족도를 높인 것 같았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다시 한국에 가고 싶다는 말을 했고 몇몇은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고도 했습니다. 심지어 한국의 대학에 유학을 고려하겠다는 학생도 있었죠. 집에서 한국에서 산 화장품을 사용하면서 여행의 추억을 되새기는 것도 소소한 즐거움이 되었습니다. 특히 마스크팩을 붙이고 있으면 서울의 밤거리를 걷던 그 순간이 생생하게 떠올랐습니다.
일상에서 한국 제품을 사용할 때마다 그 여행의 기억이 학생들과 함께했던 시간이 떠올라 미소 짓게 되었습니다. 하라다 선생님, 다음에도 한국으로 수학여행 가면 좋겠어요. 교실 청소 중에 스즈키렌 학생이 갑자기 말했습니다. 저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물론이지. 그때는 더 많은 곳을 보여주마. 교토 국제고의 학생들과 함께한 한국 수학여행은 즐거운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무엇보다 학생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한 이번 여행은 모두에게 잊지 못할 경험이 되었고, 이런 참여형 교육 방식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관심 있는 활동을 선택하고 경험하면서 단순한 관광을 넘어 진정한 문화교류와 배움의 시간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귀국 후 한 달이 지나서도 학생들은 여전히 대박 화이팅을 외치며 복도를 지나다니고 교무실에는 롯데타워에서 찍은 단체 사진이 붙어 있었습니다. 스기모토 군이 손수 만든 떡볶이를 교무실에 가져와 선생님들을 놀라게 하기도 했죠. 한국 여행은 끝났지만 그 여행이 심어준 씨앗들은 학생들 마음속에서 조금씩 자라나고 있습니다. 아마도 몇 년 후 이 학생들 중 누군가는 서울의 거리를 다시 걸으며 그때 우리 선생님이 이곳에서 그랬었지 라고 추억하게 되지 않을까요? 제일교포 선생님이 인솔한 일본 고등학생들의 한국 여행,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불과 이십 년 전만 해도 일본 문화를 동경하던 한국이 이제는 일본 십 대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곳이 되었네요. 문화강국으로 완전히 역전된 대한민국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혹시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에게 꼭 알려주고 싶은 장소가 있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도 긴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